안녕하세요. 9월 둘째 주 인지활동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눠드린 자료와 필기구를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주어진 시간에 맞게 시계 바늘을 그려주세요. 11시 50분, 3시 45분, 12시 58분, 6시 25분. 저와 똑같이 그리셨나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똑같은 그림을 찾아보세요. 정답은 4번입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아래 표에서 단어를 찾아 빈칸에 적어주세요. 정답은 프라이팬, 냄비, 주걱, 쟁반, 접시, 주전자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주어진 단어를 조합하여 문장을 완성해 적어주시면 됩니다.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이다. 맛있는 빵을 먹으니 기분이 좋다. 불이 나면 119로 전화를 해야 한다. 가족들과 함께 공원으로 나들이를 갔다. 길에서 만난 강아지가 너무 귀여웠다. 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서로 관련 있는 단어끼리 연결해 주세요. 저와 똑같이 연결해 주셨나요? 통장은 은행, 칫솔은 치약, 의자는 책상, 색연필은 스케치북, 도마는 칼, 주걱은 밥통과 서로 관련이 있는 단어들이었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지하철 노선도를 보고 질문에 답을 해주세요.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서 사당역까지는 몇 정거장인가요? 정답은 총 6정거장입니다. 신대방역과 낙성대역 사이에는 몇 개의 역이 있나요? 신림, 봉천, 서울대 입구 총 3개의 역이 있습니다. 대림역에서 강남역까지 가려면 몇 정거장을 지나야 하나요?
정답은 총 11개의 정거장을 지나야 합니다. 선릉역과 강남역 사이에는 무슨 역이 있나요? 정답은 역삼역입니다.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그림을 보고 각각의 과일이 숫자 몇을 나타내는지 생각해보고 계산을 하여 빈칸에 들어갈 숫자를 적어주세요. 우선 처음 그림을 보면 수박 3개를 더해 30이라는 정답이 나옵니다. 여기서 수박이 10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을 보면 이미 수박이 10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10 더하기 포도 더하기 포도를 더했을 때 20이라는 숫자가 나오려면 포도는 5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그림을 보면 이미 포도가 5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5라는 숫자에 사과 2개를 더해서 정답이 11이 나오려면 사과는 숫자 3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네 번째 그림에서 수박은 10, 포도는 5, 사과는 3이기 때문에 각각 더해주면 정답은 18입니다. 마지막은 수박 10, 사과 3을 더해주고 여기에 포도 5를 빼주면은 정답은 8입니다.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 겹쳐진 그림을 보고 각각의 도형을 찾아보세요. 하트 모양, 세모 모양, 십자가 모양, 별 모양, 화살표 모양, 총 5개의 그림이 있습니다. 저와 똑같이 찾으셨나요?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주어진 설명을 읽고 보기에서 알맞은 답을 찾아 적어주세요.
여름에 비가 며칠 동안 많이 내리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장마입니다. 코로나19 감염 예방을 위해서 외출 시 꼭 착용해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마스크입니다. 보라색이며 한 알 한 알 여러 개가 가지에 붙어서 한 송이를 이루는 과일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포도입니다. 된장을 풀어서 대표적으로 호박, 두부 등을 넣고 끓인 음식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된장찌개입니다. 밭 등에 잡초 등을 없애기 위해서 사용하는 농기구 중에 하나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호미입니다. 뿌리 식물이며 흔히 길쭉한 타원형으로 쪄서 먹기도 하며 구워 먹기도 하는 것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정답은 고구마입니다. 어버이날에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기 위해서 선물하는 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카네이션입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점선을 따라서 그림을 그려주세요. 저와 똑같이 따라서 그리셨죠? 다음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점선을 따라서 그림을 그려 완성해 주세요. 저와 똑같이 그리셨죠?
어르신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